우리 애는 중학교 때 공부를 잘했는데 왜 고등학교 올라오면 공부를 못하냐?
네.
어떻게 된 거냐? 중학교 때까지의 공부가 세발 자전거였다면 고등학교 때 공부는 오토바이크. 중3 겨울방학 때 기본기를 단단히 다지지 않으면 고등학교 올라가서 굉장한 어려움을 겪습니다. 방학은 아이와 함께 육퇴한 밤.
육퇴한 밤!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유웨이평가연구소 소장 이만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장님.
반갑습니다.
네, 아유, 저희 2000년대 학번에게는 너무나 친숙하고 반가운 얼굴이신 우리 이만기 소장님 나와주셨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2000년대에 제가 뭐 했나 보죠?
<laughs> 네, 저희 EBS 보면서 소장님께서 그때, 예.
아, EBS를 했던 시절이 있었군요.
<laughs>
제가 그런 시절이 있다는 게 참 기억이 새로운데 아주 훌륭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네, 사실 소장님 덕분에 국어 너무 좋아했는데 그랬던 고딩이 이제 제가 애기 엄마가 돼서 이렇게 또 앉아서 이야기를 나누게 돼서 감회가 새롭기도 하고 너무 영광입니다.
나이를 먹어가면 과거를 추억하면서 한다면서요. <laughs> 돌이켜보면 그때는 하루하루가 너무 행복했어요. 지금도 물론 행복하지만 그때는 방송을 통해서 애들을 가르친다는 것이 얼마나 즐거운지 모릅니다.
네. 네. 곧 방학인데요. 사실 이제 방학에는 선행학습파와 그리고 복습파로 나뉜다고 하더라고요. 방학 공부에 좀 큰 그림을 좀 그려주시기를 부탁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선행학습은 제가 볼 때는 능력별입니다. 그 능력이 되면 쭉쭉 선행을 해나가는 것이 오히려 옳은 것이고, 능력이 안 되면 복습이라도 열심히 해야 하는 건데, 선행학습은 사실은 제가 생각할 때는 극장 효과입니다.
네.
뭐냐면 극장 가면 이렇게 계단식으로 돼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에 사람이 일어서면 뒤에 사람이 안 보이니까 또 일어서고, 뒤에 사람 또 일어서고, 또 일어서고, 또 일어서고, 또 일어서잖아요. 이게 이제 극장 효과인데, 선행은 그런 것 같아요. 선행은 한 사람이 하니까 나머지가 다 하는. 근데 선행은 저는 능력이 되면 선행은 괜찮다. 능력이 안 되는 애 선행시키는 건 고문이기 때문에 복습이나 해라. 근데 방학 때는요, 냉정히 말하면 선행과 복습이 어우러져야 되는 거죠. 중학교 교육과정에 대한 복습과 고등학교 교육과정에 대한 선행인데 두 가지를 다 하는 것이 바람직한데 능력이 안 되면 복습이 더 중요합니다.
말씀 주신 대로 중3 겨울방학이 정말 중요하다 이렇게 조언을 해주셨는데 먼저 이유 먼저 여쭈보고 싶어요.
중학교 때까지의 공부가 세발 자전거였다면 고등학교 때 공부는 오토바이크이란 말이에요. 그때 뭔가 제로 방향을 잡지 않으면 어려움이 있다. 그러니까 공부의 그 그레이드가 팍 뛰는데 여기다 뒷받침이 안 되면 처지게 되죠. 그래서 중3 겨울방학 때 기본기를 단단히 다지지 않으면 고등학교 올라가서 굉장한 어려움을 겪습니다.
세발 자전거에서 오토바이는 정말 확 간극이 커지네요. 그래서 고등학교 1학년 때 다들 이렇게 성적이 많이 무너지고 하는 걸까요?
이런 겁니다.
네. 네.
우리 애는 중학교 때 공부를 잘했는데 왜 고등학교 올라가면 공부를 못하냐?
네, 저도 사실 그런 말씀 너무 많이 듣거든요.
너무 많이 듣죠. 이게 이제 착시 현상이 있습니다.
네.
뭐냐면 중학교 때는 어떤 중학교는 40%까지 A를 줘요. 그러니까 우리 애는 A가 많았던 애예요. 그런데 고등학교 올라오면 4등급 찍는 거예요. 어떻게 된 거냐? 고등학교 40%가 4등급입니다. 그러니까 걔는 중학교 때 A라고 나오니까 엄마들은 그 아이가 진짜 A인 줄 아는 거죠. 근데 고등학교 올라가면 40%가 리얼하게 나오니까 4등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그 정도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인식을 바꿔야 돼요.
조금만 구체적으로 한번 사례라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를테면 국어가 우리가 요즘에 이제 문해력이라는 말을 많이 쓰잖아요.
네.
문해력. 그러면 중학교 때까지의 공부는 국어도 외우면 되는 그런 과목인 거예요. 근데 고등학교 올라오면 낯선 글을 보고 추론 능력을 길러줘야 되는데 그게 중학교 때까지는 안 되거든요. 고등학교 때 추론 능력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만큼 펄쩍 뛰기 때문에 이 문제가 되는 거죠.
국어 이야기가 나와서 또 우리 국어를 또 제가 배웠던 적이 있어서 <laughs> <laughs> 근데 국어가 진짜 어렵잖아요, 선생님.
저도 국어 선생님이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떻게 좀 준비를 할까요? 예, 초등학교 때부터 좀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국어 공부의 기본이 어휘력인데 많은 사람들이 국어를 그냥 설렁설렁 공부하기 때문에 어휘력 없이 우리가 영어를 공부할 때 가장 맨 먼저 뭐 합니까?
네. 단어부터 외우죠.
옛날에 그 발음도 안 되는 vocabulary 22,000 외웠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네. <laughs>
국어 그렇게 안 외우잖아요. 그래서 뭘 공부하겠다고. 그러니까 문해력의 기본은 어휘력에 있습니다.
네.
문해력이든 독해력이든 literacy든 어휘력이 기본이 돼야 돼요. 근데 어휘력 없이 공부를 잘하겠다고 하면 안 되는 거죠. 교과서를 보면서 모르는 단어 나오면 찾아가지고 공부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국어를 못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애들이 안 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엄마, 국어는 해도 잘 안 나오고 안 해도 그런 대로 나와요. 국어도 하루에 1시간 이상 꾸준히 해줘야죠.
어떤 공부를 그러면 좀 꾸준히 하기를 권하세요?
문제를 풀어야죠.
문제집을.
우리가 국어 공부라는 게 순수하게 국어 공부가 있겠지만 문제풀이 능력도 길러줘야 되기 때문에 매일 비슷한 양을 공부를 해주는 거.
네.
근데 그 공부는 문제풀이가 기본인 거예요.
지문을 보고 문제를 풀고 지문에서 어려운 단어 찾아서 지문을 이해하고 선지에 나오는 단어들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단어에 대한 개념을 정확히 익히면 되는 거죠. 기본 개념과 문제풀이는 서로 융합되는 거예요. 늘 같은 시간에 같은 공부를 해주면 실력이 느는데 그걸 안 하고 안 된다고 하는 거죠.
그럼 중학생들 방학 때 좀 어떻게 공부를 하라고 조언을 해주시고 싶으세요? <laughs>
엄마들이 애들을 집에서 케어하기가 쉽지 않죠.
그쵸, 중학생쯤 되면.
그죠?
<laughs>
중3 정도가 되면은 어머니 머리 꼭대기 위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아버지와 같이 협조를 통해서 부득이하게 학교에서 이음 시기에 학교 교육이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천상 이 방학 때는 민간교육의 힘을 빌리는 수밖에 없다. 민간교육은 제가 지어낸 말입니다. <laughs> 사교육의 대체 용어. 네. 민간교육에 의존을 하는 수밖에 없는데 아이들한테 맡겨서는 바람직하지 않다. 그럼 민간교육 학원 보내란 말이냐? 이게 아니고 저는 EBS가 정말 좋다고 봅니다. EBS 강의를 꾸준히 보게 하면 예비 고1 과정이 있어요. 이거를 듣게 하면 진짜 좋습니다. 그러니까 꼭 사람들이 돈 주고 사야 비싼 건 줄 알지만 돈 주고 사지 아니하여도 비싼 게 있습니다. 그리고 뭐 사교육 업체, 인강업체가 많지만 EBS가 기본 개념 강의가 너무 좋습니다. 그걸 듣게 하는 게 좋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번 겨울방학 때 제일 좋은 건 어머님이나 아버님이 애들을 케어하면서 시간표를 짜서 이래야 되거든요. 맨 앞에 컴퓨터, 아이, 엄마 한 줄로.
뒤에. 네. <laughs>
애들은 15분 이상 넘어가면 통제가 안 됩니다.
네.
우리가 15분이요, 인강을 들을 수 있는 한계점이에요. 그래서 세바시, 테드 다 15분 이내에. 요즘 애들은 또 쇼츠, 릴스 이런 거 보면은 1분 이내잖아요. 애들이 긴 거 못해요. 그러니까 짧게 짧게 끊어갈 수 있도록 엄마가 뒤에서 코치를 해주는 게 바람직한 거예요.
네. 어떻게 보면 좀 EBS로도 충분하다라는 말씀이 드니까, 네.
아, 충분하고도 남아요.
그래서 2028년 이제 대입 개편한 내신 경쟁이 또 완화도 되고, 선택 과목이 또 사라졌다 해서 또 이제 이걸 어떻게 준비해야 되느냐에 대한 이제 의문들이 많으시거든요.
지금 말씀하신 대로 두 가지 명제가 있어요.
네.
내신이 완화가 되고 선택과목 제도가 없어졌다.
네.
내신이 완화인지 강화인지는 따져봐야 한다. 이거고, 선택과목 제도가 없어진 것은 수능에서 없어졌지 교과 지식은 남아있다.
네.
학교 내신은. 이런 건데 뭐 큰 차이가 있겠습니까? 사실은 차이가 없고 국영수 잘하는 애들이 좋은 대학 가는 건 불변의 진리인데 내신은요 9등급이 5등급이 되거든요.
이게 우리가 이제 입시 트렌드를 봐도 그런 추세인데 선진국이 5등급 체제로 가요. 근데 이게 완화냐 강화냐라고 하는 것은 관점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완화라고 보는 사람들은 9등급에서 5등급으로 가니까 완화 아니냐.
네, 그렇게 생각하시죠.
근데 저처럼 강화라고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세요. 예.
저는 어떻게 보냐면 9등급에서 5등급으로 가지만 9등급 시절에는 공통과 일반 선택만 등급이 나오고 진로 선택은 등급이 안 나온다. 근데 5등급 체제에서는 일반, 공통, 진로, 융합 선택 과목이 몽땅 등급이 나온다. 그리고 어차피 1, 2등급 못 받으면 좋은 대학 가는 건 물 건너 갔기 때문에 경우의 수를 따지면 전 과목이 다 나오는 5등급 체제가 오히려 강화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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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안 보는 사람도 있죠. 안 보는 사람도 많죠.
네.
그래서 완화라고 보는 분들이 특목자사고로 이제 많이 지원을 하려고 하고 있죠. 근데 저는 거기에 동의하지 않아요.
네, 네. 그럼 바로 이어서 좀 여쭤볼까 봐요. 사실 이제 특목고 자사고가 유리하다는 이런 보도들도 있었고, 약간 그쪽으로 쏠림 현상도 있을 것 같고, 근데 소장님께서 이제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좀 직접 여쭤보겠습니다. 예.
특목자사고가 유리해진 게 아니고요.
예.
특목자사고가 불리했는데 불리함이 조금 덜어졌다. 이거로 보는 이유인데, 이유는 아니 똑같이 10% 안에 든다고 하더라도 특목고가 쉽겠습니까?
네.
일반고가 쉽겠습니까? 강남의 특별한 일반고가 아닌 이상 특목고보다 일반고가 쉽죠.
네. 그렇죠.
근데 이제 특목고가 유리했다는 얘기는 정시 모집이 한 40% 되고 그래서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저는 특목고든 일반고든 내신 등급이 좋아야 한다고 보기 때문에 뭐 저는 일반고 이해찬론자. 근데 너희 집에는 특목고 보냈지 않냐? 큰애는 특목고 갔습니다. 근데 그때는 특목고가 유리할 때, 지금은 근데 둘째는 일반고 갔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2028년 대입 개편안 이 시안이 발표되면서 또 굉장한 혼란과 걱정과 고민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사실 이게 뭐 확정된 건 아니지만 지금 초등학교 5학년부터 중학교 2학년 자녀를 두신 그 부모님들이 가장 걱정이 많으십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부모님들께 좀 요 방향을 잘 잡을 수 있도록 좀 조언을 먼저 좀 부탁을 드리면 어떤 말씀 주시고 싶으세요?
엊그제 초등학교 어머니들 대상으로 제가 강의를 하나 했는데 그런 비유를 들었습니다.
네. 네.
펜싱 아시잖아요, 펜싱.
네.
펜싱은 누가 유리하냐면 팔이 긴 놈이 장땡이에요. <laughs> 아무리 펜싱 잘해도 팔이 쭉 뻗으면 대책이 없죠.
네.
아, 뭐 이거 해봐야 뭐 팔이 안다니까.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럼 펜싱에서의 팔 길이는 입시에서는 뭐냐? 입시에서는 국어, 영어, 수학, 이 교과 지식이 펜싱에서의 팔 길이다. 그러니까 교과 지식만 길러주면 제도가 어떻게 바뀌어도 걱정 없다. 그런 얘기를 제가 합니다. 그러니까 뭐 2028 대입 개편안이 어떻게 될 거냐라고 하는 것 자체가 뭐 그렇게 중요하냐. 교과 지식만 단단하게 쌓이면 어떠한 제도가 바뀌어도 적응이 가능하다. 국어, 영어, 수학, 사회과학, 교과 지식이 모든 걸 좌우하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또는 뭐 자라서 교과 지식을 차근차근 가르쳐 놓으면 모든 게 좋다. 근데 초등학교 때 너무 애들을 빡세게 돌리면 애들이 번아웃 되니까 저는 초등학교 때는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좀 쌓아주고, 중학교 올라오면 그래도 국영수에 돈독하게 하면 낫지 않냐 하는 것이 이제 제 생각입니다.
독서의 중요성도 요즘 굉장히 많은 전문가분들께서 강조하시는데 소장님께서는 좀 어떻게 보세요?
기본기를 기르게 되면 운동을 잘할 수 있듯이 독서 능력을 키워주게 되면 교과 지식이 느는 거예요.
네.
그게 하나의 그 기초 체력, 펀더멘탈을 기르는 토대가 됩니다. 그래서 독서가 가시적으로 딱 중요하다 이거라기보다는 독서를 많이 하면 어휘력이 길러지고 보다 폭넓은 지식이 있고 안목이 트이기 때문에 독해 능력도 생기고, 근데 모든 게 독해거든요. 문제를 푼다는 것 자체가 독해 능력에, 수학도 문제를 이해 못하면 꽝 되는 것처럼 그러니까 독서라고 하는 건 모든 것의 기본이다.
네. 네. 네.
우리 음식을 말하면 공기와 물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내신을 잘 받는 학생들의 좀 공통적인 특징이 좀 있을까요, 소장님?
특징이 있어요. 성실해요.
아, 성실해요.
사실 내신의 어떤 그 특징은 성실도가 좌우한다고 봐요.
네.
수능은 우리가 안 배운 선생님이 문제 낸 걸 우리가 푸는 거잖아요.
그렇죠.
내신은 우리가 가르친 선생님이 문제 낸 걸 내가 푸는 거기 때문에 내신은 성실도에서 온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네. 그 말씀은 어떻게 보면 학교 어떤 수업을 좀 집중해야 된다는 말씀이기도 하네요.
제가 이제 경험을 돌이켜보면 제가 대학 다닐 때 아르바이트를 했거든요. 근데 제가 아르바이트 할 때가 카지노예요.
네.
카지노에 제가 문지기로 근무했어요. 낮에는 대학을 다니고 밤에는 문지기를 했어요.
네.
근데 낮에 밤새도록 문지기를 하니까 낮에 졸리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녹음기를 가지고 다녔어요. 수업 시간에 녹음기를 딱 틀어놓고 졸면서 강의를 듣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근무하면서 무슨 경호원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리시버를 들고 제가 강의를 들으면서 근무를 했어요.
들으시면서. 네. 네.
결국 강의를 녹음한 걸 여러 번 들으니까 수업을 들은 거랑 진배 없잖아요. 수업을 잘 듣는 게 시험을 잡은 기치를 남들은 아마 정염은 귀가 이상한 거 그랬을 거예요. 맨날 여기다 손대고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강의를 들었단 말이에요.
네. 좀 어떻게 좀 도움을 주면 이렇게 성실하고 좀 자기주도 학습을 잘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을까요?
대화를 많이 해야 돼요.
아.
엄마, 아빠와 자녀들이 대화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모든 걸 대화로 풀어내셔야 돼요.
네.
애들하고 대화는 항상 신뢰가 바탕이 돼야 돼요.
아, 예.
우리 아버지, 우리 엄마는 약속한 건 지킨다.
아.
저희 집 아이가 이제 그 당시에는 외고에 가는 게 이제 그 당시 유행이기 때문에 제가 약속을 했어요.
네.
너 외고에 붙으면 아빠가 아라시라고 하는 일본 그룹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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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라시 공연을 데려가 주겠다. 근데 그 당시 아라시 공연이 안 열리는 거예요.
아. <laughs>
그래서 아침 비행기를 타고 일본에 가서 아라시 그 스타샵에 가서 아라시 스티커 뭐 브로마이드 이런 거 사가지고 저녁 비행기로 한국에 온 적이 있습니다.
네. 네. 예.
우리 아빠는 약속은 지킨다.
예.
네. 그래서 신뢰가 기본이 돼서 대화를 하면 됩니다.
네.
대화를 통해서 당위성을 자꾸 애한테 주지시켜 주는 거죠. 그러면 애도 듣습니다. 내신이 중요하다는 걸 계속 강조하고 성실하면 내신을 잘 받는다고 방법론을 일러주고 그렇게 하면 애들이 잘 볼 수밖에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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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왜 이렇게 학군지로 달려가실까요?
사교육 인프라가 잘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 가지가 좋으면 한 가지가 안 좋은 것처럼 내신 받기 어려우나 사교육 인프라가 잘 돼 있고 비학군지는 내신 받긴 다소 용이하나 사교육 인프라가 안 좋고 그건 뭐 엄마 아버지가 결정을 해줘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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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좀 결정하실 때 좀 고민을 꼭 해보셨으면 하는 지점 있으세요?
아이가 학군지에 가서 잘 버틸 수 있는가, 우리 아이가 멘탈이 얼마나 강한가, 이걸 따져봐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예를 들면 학군지에 가서 적응 못하는 데도 꽤 있거든요.
그쵸.
대치동에 산다고 다 성공하는 게 아니죠.
그쵸.
그건 애하고 대화를 많이 해서 애의 속성을 엄마 아빠가 정확히 파악하고 있어요.
그 앞서 말씀하신 그 멘탈이라는 것은 좀 이렇게 성적이 떨어져도 우직하게 공부를 해 나가는 좀 그런 것들일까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강남 고속버스 터미널 쪽에 근무를 했었는데 어느 날 제가 불현듯 느끼는 바가 있어서 그 동네 정신건강의학과 고속버스 터미널 주변으로 6개가 있더라고요.
네. 네. 네.
가서 어떻게 오시냐 그래서 실은 제가 물어볼 게 있어 왔다. 왜 이 근처에 이렇게 정신병원이 많으냐. 예. 의사님이 아픈 사람들이 많다. 누가 아프냐 그러니까 엄마들이 이렇게 많이 아프다. 애하고의 갈등 때문에. 그런 걸 보면 애 고등학교 문제도 애하고의 갈등이 생기면 제대로 선택이 안 되는 거예요. 고등학교가 아무리 내신 따기 유리하고 불리하고를 떠나서 애하고 대화가 일단 돼야 애가 원하면 내신 받기 어려워도 거기 가야 되는 거예요.
네.
근데 만약에 엄마가 야, 너 거기 내신 받기 어려워. 여기 가.
네.
그러면 이제 애는 두고두고 내가 이 학교에 갔으면 잘할 건데 이 학교에 가서 못했다고 생각하면 평생을 엄마를 원망하고 사는 거예요. 근데 학군지로 가면 내신 받기는 어렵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학군지로 갈 때는 내신 받기 어렵다는 걸 각오하고 가셔야 되고 얼마든지 지방에서도 좋은 대학 갑니다.
네. 네.
그리고 학군지로 굳이 가지 않아도 하려면 다 합니다.
맞아요. 네. 그렇죠. 입시 전략 차원에서 이렇게 검정고시를 선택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지금 매년 그 수능 시험 볼 때 검정고시 보는 학생들의 비율이 늘고 있어요.
네. 예, 늘고 있죠. 장단점을 좀 여쭤보려고 했는데요.
장점은 내신에 구애받지 않고 수능에 몰입할 수 있다. 그것이 장점이고, 단점은 우리 사회의 편견을 어떻게 이겨낼 거냐라는 것이고, 또 중고등학교 때 그 부부간에 같이 지내면서 얻는 이익도 큰데 그걸 포기해야 되는 것도 있고, 물론 뭐 학원에 가도 친구들이 있지만 우리 사회의 어떤 그 시각에 대한 것도 문제가 있어서 그 장단점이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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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이제 소장님의 어떤 고민이나 생각을 많이 여쭤보는 시간이니까요. 이런 선택을 한다고 하면 반대하세요.
저는 반대예요.
아. 그 이제 고등학교 진학을 앞두면은 또 다른 여러 가지 고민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진로 결정에 대한 고민들도 있는데요. 좀 언제까지 결정하면 좋을까요?
네. 우리나라가 이제 고교 학점제라는 게 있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고등학교 올라가면 자신의 진로와 적성에 맞는 과목을 골라서 듣게 돼 있거든요.
네. 네.
논리적으로는 그때까지 자기 진로를 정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가능하면 진로를 정해주면 바람직하기 때문에 저는 중학교 때나 워크넷, 커리어넷 같은 데 가면 그 적성검사 하는 게 있어요. 그런 걸 통해서 적성을 찾아서 진로를 정해주면 좋긴 한데 쉬워 보이진 않습니다.
그러시군요. 혹시 그러면 자녀분들께 약간 진로를 그 적성을 찾아주는데 좀 도움을 주셨던 방법이 있으세요?
자기 새끼는 자기가 제일 잘 알죠. 그러니까 저는 우리 집 아이들 진로를 제가 조언을 했어요.
어,
예를 들면 큰애 같은 경우도 글을 잘 씁니다.
네.
아버지 닮아서. 그래서 저는 너는 성격이 좀 약간 외골수인 것도 있고 글도 잘 쓰고 하니까 신문기자 같은 게 낫겠다. 그래서 저희 큰애는 신문기자 했습니다.
어, 어.
신문기자 하다 요즘은 이제 다른 기업으로 옮겼는데
어렸을 때부터 계속해서 이렇게 좀 관찰을 해주셨.
봐오면 알죠. 엄마 아빠들이 보면 자신의 자녀의 적성을 알 수 있어요. 꼭 검사하지 않아도 이 아이는 어떻게 크는 게 낫겠다는 게 감이 옵니다.
네. 네. 그러면 고교학점제에 좀 유리한 고등학교가 있는 걸까요?
자사고 특목고가 학점제에 유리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학점제는 교실이 풍부해야 되고 교사가 많아야 돼요.
예. 네.
그러니까 자사고 특목고라고 특별히 유리할 건 없다.
그렇진 않.
물론 돈이 많은 자사고인 경우는 기간제 교사를 많이 채용을 해서 다양한 과목을 깔겠지만 요즘에 자사고들이 뭐 돈이 그렇게 많나요?
네.
어렵죠. 특목고는 또 자신의 전공 교육과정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외고인 경우는 외국어 교육과정이 많거든요.
네.
그러니까 다른 과목을 다양하게 깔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오히려 특목고가 더 학점제에는 그렇게 다양한 과목을 깔기에는 불리함이 있어요.
잘 판단하셔서 고민해서 결정하셔야겠네요.
그래야 되는데 올해 당장 서울 시내 자사고 경쟁률이 작년보다 떨어졌긴 했지만 인구가 준 걸 생각하면 오히려 늘었다.
네. 네.
외고 국제고의 지원율은 작년보다 늘었다.
네.
이게 이제 정확하게 사태 파악을 못할 수도 있고 또 사태 파악은 했지만 이게 낫다고 볼 수도 있고.
가정마다 또 아이마다 너무 상황이 달라서 뭐 또 어떤 게 정답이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 말씀하신 걸 좀 잘 응용하셔가지고 이렇게 아이들 진로에 좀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네. 고등학교 어떤 그 선택을 앞두고 부모님들은 이렇게 고민을 막 하실 텐데요. 그런 그 부모님들께 좀 조언을 해주신다면 좀 어떤 말씀 전해주시고 싶으신가요?
일단 근본적으로 아이가 원하는 고등학교에 보내야 한다고 생각해요.
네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일반고가 좋고 하더라도 애가 특목자사고를 원하면 거기에 보내는 게 옳습니다. 중학생도 뭐 생각이 있으니까. 대신 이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용의 꼬리가 좋으냐 뱀의 머리가 좋으냐라고 치면 저는 뱀의 머리가 대학 가는데 유리하다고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이를 봐서 아이가 만약에 자기 주관이 뚜렷하면 자기 통제가 잘 되면 특목자사고에 가서 뭐 있는 것보다는 일반고에 가서 내신을 잘 받는 게 답인 거고. 근데 만약에 애가 이리저리 휩쓸리는 아이 같으면 좀 빡센 고등학교에 가서 그 체제에 맞게 힘차게 도는 게 더 유리한 거고. 그래서 그거는 아이의 성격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말씀 좀 여쭤보고 싶어요. 우리 사회가 저희 뭐 유튜브 채널만 봐도 그렇고요. 너무 이제 입시 정보를 다루는 채널도 많고요. 뭔가 공부 잘하는 친구들을 위한 채널들 정보들은 굉장히 많은데요. 내 꿈을 위해서 마이스터고 고등학교를 고민하는 부모님들도 분명히 계시거든요, 사실은.
저도 생각이 바뀌어갑니다. 옛날에 고3 담임선생님하고 고3 부장할 때는 그냥 애들을 그냥 갈고서 대학 보내는 게 그 능사였는데 지금은 꼭 그럴 필요가 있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입시 전문가가 나와서 이런 얘기하면 김 빠질지 모르겠지만 살아보니까 그렇더라. 저는 대학 입시로 먹고 살잖아요.
네.
요즘에 그 생각이 들어요. 대학을 꼭 가야 할까?
네.
그랬더니 남들은 저한테 너는 그 배부른 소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뭔가 잘하는 게 있다면 대학을 꼭 안 가도 되지 않냐.
네. 네. 저희 육퇴한 밤에도 잠을 못 자고 이렇게 아이의 성장, 나의 성장을 위해서 고민하는 우리 육아 동지들께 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힘이 되는 말은 제가 잘 못합니다. <laughs> 힘드셔도 자식을 위해서 사시기 바랍니다. 이 응원의 한마디가 아니고 부담스러운 한마디가 됐지만 뭐 어차피 저한테 주어진 발언 시간이니까 얘기합니다. 낳아놨으면 책임을 지셔야 됩니다.
오늘 너무나 귀한 말씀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laughs>